미안해.
안 돼! 소연 씨? 소연 씨? 소연 씨? 소연 씨? 소연 씨? 소연 씨! 소연 씨! 다 꿈이었네.
밥 먹어야죠. 밥 먹어야죠. 어젯밤에 기억 안 나요? 술도 안 마셨던 것 같은데. 어젯밤에 많이 피곤했었나 봐요. 소파에서 그냥 쓰러져 있더라고. 아이, 그렇게 기력이 약해서 되겠어요? 센터 오라는 말 허투루 듣지 말고 진짜 와요.
소연 씨는?
들어보니 알겠더라고요. 소연이 곧 돌아올 거예요. 느낌이 그래. 그러니까 밥 잘 먹고 여기 앉아서 망부석처럼 한번 기다려봅시다.
김치찌개 끓일 줄 알아요?
어떻게 김치찌개도 할 줄 몰라요?
난 김치찌개 할 줄 모르고 밥은 챙겨주고 싶은데 어쩔 도리가 없네.
아이, 뭐야.
아,
소연 씨!
아, 뭐야, 왜 두 사람이 우리 집에 있어? 어?
어디 간 거야? 너 연락 안 돼서 실종 신고하고 생쇼를 다 했다니까.
아, 그냥 바람 쐬러.
아, 폰은, 전화는.
아, 깜빡하고 두고 갔어. 아, 뭐 어차피 마음 정리하러 가는 건데 뭐. 디지털 디톡스 좀 했지 뭐.
아니, 그러면 어딜 가면 간다고 말만이라도 하면 좀 좋아?
루카, 미안한데 자리 좀 비켜줄래?
어? 아, 어, 알겠어.
미안해.
아, 괜찮아. 내일 센터로 와. 경찰서에 연락은 제가 할게요.
미안해요. 당신한테 꺼지라고 한 거. 그때는 몰랐는데 당신이 진짜 사라지고 나니까 진짜 죽을 것 같았어요.
미안해요. 말없이 가서. 그래도 나 여기 왔잖아요. 나 생각 많이 했었는데 서준 씨 많이 좋아하더라고. 나 너 좋아해. 너 좋아한다고.
나? 정말요? 잘 잤어요.
보고 싶었어요.
나도.
혹시 가봐야 돼요?
그래도 괜찮아. 나도 느껴볼게요. 너가 겪었던 아픔, 속상함. 그렇게 벌 받을게.
무슨 그런 말을.
가봐요. 나도 겪어본다고 했잖아. 얌전히 기다리고 있을게요.
금방 올게요.
준의 고민은 꽤 길었다. 밀키트를 살 걸 그랬나.
잘 돼가?
그럭저럭?
내가 한다니까.
에이, 내가 해주고 싶어서 그렇지.
참, 감동인데 우리 만나면서 네가 만든 음식 처음인 거 알라나?
진짜? 내가 한 번도 해준 적 없었어?
그랬네요.
나도 많이 변했네.
그러게 말이야. 어서 오세요. <laughs>
아마 완전 끝내줄 거야.
오.
뭐가?
미역국이 끝내줘요. <laughs> 오늘 생일 주인공은?
여기 있죠. <laughs>
아, 그러니까 들어오세요. 빨리 들어오세요.
얼마 후 나는 그녀에게 돌아갔다.
아이고.
이래서 되겠어? 뭐 좀 도와줄까?
아니, 다 했어.
배고픈데 뭐 주전부리 없어? 뭐뭐 했어? 뭐뭐 했어?
뭐가 필요해? 미역국이면 되는 거 아니야?
미역국이 어딨어?
여기. <laughs> 이거?
용하면서 끓는 것 같은데?
맛은 괜찮을지도 몰라.
야, 모른다니 너 뭐 이렇게 확신이 없어?
맛을 아직 안 봤는데.
헐.
나의 세계는 완전히 무너졌고 그렇게 찾아온 나의 사랑들. 오늘도 나의 사랑은 많아서 더 좋다.